백이십팔 쪽 대단원 학습평가 마지막 문제 십이 번입니다. 드디어 마지막 문제입니다. 이차 함수 A, B, C 형태의 그래프가 점 마이너스 일, 십삼을 지난대요. 자, 지나고 그럼 뭐 해야 된다고요? 자, 고등학교 가면 대학 가야 된다고 했죠. 대입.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일, y에다가 십삼을 대입해 볼게요. 이 그래프의 꼭지점이 일차 함수 위에 있대요. 자, 지금 이 형태로는 지금 저희가 꼭지점을 알 수 없어요. 즉 A, P, Q 형태로 바꿔야 되거든요. 근데 이제 문자가 나와서 어렵다고 분명히 생각하실 거예요. 근데 한번 바꿔볼게요. 그럼 그 꼭지점이 이 위에 있대요. 그랬을 때 A, B의 값을 구하면 돼요. 위에 있으면 이제 대입을 또 한번 하면 됩니다. 자, 그럼 한 개씩 해볼게요. 첫 번째 마이너스 일, 십삼을 지나니까 x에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을 제곱하면 그냥 일이잖아요. 그래서 a 다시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마 뿔 돼서 플러스 이에이 더하기 b 하면은 십삼이 나와요. 조금 더 예쁘게 정리해 보면 삼 에이 더하기 b는 십삼이라는 식이 나오네요. 자, 이렇게 한번 두고요. 자, 두 번째 꼭지점을 한번 구해 볼게요. 자, 얘는 지금 꼭지점이 안 보이니까 y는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비는 꼭지점이 안 보이니까 꼭지점이 보이게 a로 묶어줄게요. 그럼 x제곱 a 나갔으니까 이엑스. 자, 이거의 반이라고 그랬죠? 더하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한 번은 더해주고 예, 한 번은 빼줘요. 그래서 계산해서 뒤에 쓰는 게 조금 더 편하다고 수업 시간에 얘기했습니다. 가로 b. 요 지금 수식 그대로 써주는 거죠. 그럼 ax하고 네, 여기 있는 이 부분이 자, 그대로 온다고 했어요. 부호까지 마이너스 일 그리고 제곱. 자, 여기 세 개가 정리가 됐습니다. 그럼 이렇게 전개하면 부호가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겠죠. 자, 이제 꼭지점이 보입니다. 꼭지점 읽어볼게요. x의 좌표는 여기가 영 되는 거니까 일, 뒷부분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꼭지점이에요. 근데 얘가 지금 일차 함수 위의 점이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점을 다시 여기에 대입하면 되겠죠. x에다가는 일을 대입할 거고요. 대입해 볼게요. x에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. 그 다음에 더하기 칠 했더니 뒤에 부분, y 부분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된대요. 우리가 구해야 될 모르는 문자가 두 개인데 지금 주어진 수식도 두 개예요. 누구냐고요? 일 번, 이 번. 그럼 일 번, 이 번을 연립하면 되겠죠? 그래서 연립방정식 푸는 문제예요. 그래서 조금 어렵게 느낄 수 있습니다. 자, 일 번을 그대로 갖다 한번 쓰고요.
이 번은 정리할게요. 즉 얘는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칠에서 이 빼니까 오 이렇게 되겠죠. 자, 두 개 지금 계수를 이제 바꾸면 돼요. 대입이나 가감법을 쓰면 되는데 이미 자, b의 지금 계수가 일로 맞춰져 있어요. 그러니까 얘를 지금 없애면 되니까 감 빼면 되는 거겠죠. 그럼 이렇게 없어지고 마이너스 삼에서 a를 빼면 마마풀 되니까 사 에이가 되고요. 십삼에서 오를 빼면은 팔이 되겠죠. 따라서 a는 이가 됩니다. 자, 이가 나왔으면 일 번식, 이 번식 뭐 프라임이라고 쓰긴 하지만, 그쵸? 에다가 대입하고, 아, 여기 프라임이라고 쓸 필요 없겠네요. 그냥 이 번식이라고 쓰면 되겠네요. 그쵸? 이 번식에 대입해서 풀면 되는데 누가 봐도 얘가 좀 간단해 보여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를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이 더하기 b가 오가 되고 따라서 b는 칠이 되겠죠. 자, 우리의 정답. 따라서 a는 이, b는 칠 이렇게 되겠습니다.